리암과 마법의 조각칼, 인내의 가치. 옛날 옛적 푸른 언덕으로 둘러싸인 한 아담한 마을에 리암이라는 마음씨 고운 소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호기심 많은 성격과 남을 돕는 것을 좋아하는 것으로 마을에서 유명했습니다. 하지만 리암에게는 한 가지 단점이 있었으니 그것은 바로 항상 목표를 빨리 이루기 위해 지름길을 찾으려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어느 화창한 아침, 리암은 숲길을 따라 마을 시장으로 가는 길에 있었습니다. 길을 걷던 중 나무 밑에서 나무를 깎고 있는 한 노인을 발견했습니다. 그 노인은 새 모양으로 나무를 조각하고 있었습니다. 노인이 고개를 들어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좋은 아침이구나, 젊은이. 나무 조각 기술을 배워보고 싶지 않겠니? 리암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그는 항상 시장에 전시된 아름다운 조각품들을 부러워했습니다. 네, 정말 배우고 싶어요. 하지만 빨리 배우고 싶어요. 빨리 배워서 제 작품을 팔고 싶거든요. 노인은 웃음을 터뜨리며 말했습니다. 인내심이 필요하단다 애야. 숙련되려면 시간과 노력이 필요해. 정말 배우고 싶다면 매일 아침 여기로 와서 일주일 동안 나와 함께 하거라. 리암은 마지못해 동의하며 다음 날부터 수업을 시작했습니다. 노인은 조각칼을 잡는 방법, 나무를 깎는 방법, 그리고 세밀한 부분을 추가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하지만 사흘째 되는 날, 리암은 점점 조바심이 났습니다. 이건 너무 오래 걸려. 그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더 쉬운 방법이 있을 거야. 그날 저녁, 시장을 둘러보던 리암은 한 상인이 마법의 조각칼에 대해 자랑하는 것을 엿듣게 되었습니다. 그 칼은 단 한 번의 칼질로 완벽한 조각품을 만들 수 있다고 했습니다. 흥미가 생긴 리암은 그 칼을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다음 날, 그는 상인을 찾기 위해 숲속 깊이 들어갔습니다. 몇 시간 동안 찾아다닌 끝에 리암은 상인의 천막을 발견했습니다. 교활해 보이는 상인은 미소를 지으며 칼을 내밀었습니다. 젊은이, 이게 네가 찾는 물건이야. 하지만 대가가 있지? 네가 가장 소중히 여기는 것을 내놔야 해. 리암은 망설였습니다. 그의 가장 소중한 물건은 돌아가신 어머니가 주신 목걸이였습니다. 그 목걸이에는 어머니의 사진과 인내와 끈기는 위대함으로 이끈다 라는 글귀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칼에 대한 욕심과 어머니의 목걸이에 대한 사랑 사이에서 고민하던 리암은 결국 선택을 내렸습니다. 그는 목걸이를 건네고 칼을 받았습니다. 흥분한 리암은 집으로 달려가 칼을 시험해 보았습니다. 놀랍게도 칼은 말 그대로 완벽하게 작동했고 단숨에 완벽한 조각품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는 곧바로 바구니를 가득 채워 시장으로 가져갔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감탄했고 리암은 제법 큰 돈을 벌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설명할 수 없는 허전함이 느껴졌습니다. 며칠이 몇 주로 변하면서 리암의 조각품은 점점 인기를 잃어갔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의 조각품이 완벽하긴 했지만 정성과 독창성이 부족하다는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판매는 줄어들었고 리암은 외롭고 낙심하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리암은 처음 노인을 만났던 숲으로 돌아갔습니다. 놀랍게도 노인은 여전히 거기에서 새 모양의 나무를 조각하고 있었습니다. 리암은 자신의 모든 이야기를 고백했습니다. 그의 조바심, 마법의 칼, 그리고 어머니의 목걸이를 잃어버린 이야기까지. 노인은 조용히 듣더니 말했습니다. 리암, 진정한 예술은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것이란다. 지름길이 아니라 시간과 노력을 들인 결과물이야. 자신의 잘못을 깨달은 리암은 물었습니다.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요? 다시 가르쳐 주실 수 있나요? 노인은 따뜻하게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물론이지, 얘야. 하지만 먼저 잃어버린 것을 되찾아야 한단다. 결심한 리암은 상인을 찾아가 마법의 칼을 다시 거래하기로 했습니다. 상인은 리암의 진심을 보고 거래에 동의했습니다. 목걸이를 되찾은 리암은 새로운 목표의식으로 가득 찼습니다. 이번에는 인내심과 노력을 받아들이며 노인의 수업을 다시 시작했습니다. 몇 달 후, 리암의 조각품은 마을의 자랑이 되었습니다. 각 작품은 이야기를 담고 있었고 따뜻함과 사랑이 묻어났습니다. 리암의 여정은 그에게 중요한 교훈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위대함에 이르는 지름길은 없으며 끈기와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을. 그날 이후로 리암은 다른 이들에게 영감을 주는 존재가 되었고 모두에게 인내와 헌신으로 얻은 것이야말로 진정한 보물임을 상기시켜 주었습니다.